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더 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십구 년 등록된 이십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약 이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아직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신차급 퀄리티를 가진 차량인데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칠 점 육오 밀리미터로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아주 깨끗한 신품에 가까운 타이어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반대편 쪽도 역시나 아주 깨끗한 신품에 가까운 타이어 상태 보여지고 있네요. 그럼 이어서 바로 아래쪽 하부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왼쪽 뒷바퀴 보실 텐데요. 현재 횡가장치 쪽 쭉 보시면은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쭉 보셨을 때 유격이나 이탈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해서 오른쪽도 보실 텐데요. 오른쪽도 왼쪽과 비슷한 상태로 전반적으로 유격 이탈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약간의 흙먼지만 보여지는 정도네요. 네, 다음은 머플러 부분 보실 텐데요. 현재 열에 의한 변색만 살짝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부식이 심하게 진행됐거나 하는 부분은 없이 전반적으로 열에 의한 변색만 보여지고 있는데요. 양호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실 텐데요. 현재 양쪽 모두 마감 처리 아주 말끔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엔진과 미션 쪽 미세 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엔진 쪽 보시면 미세 누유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이고요. 옆쪽에 미션 쪽도 현재 미세 누유 흔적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어서 앞바퀴 바로 보겠습니다. 이쪽 조수석 쪽이고요. 현재 등속 조인트 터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로 주변부 볼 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없이 아주 말끔하게 체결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도 보시면 현재 이쪽 등속 조인트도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볼 조인트 그리고 기타 장치들 안쪽까지 쭉 보셨을 때 유격 이탈 없는 아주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바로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오 점 칠일로 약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고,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입니다. 반대편 쪽도 보시면 이쪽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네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기아의 더 뉴 카니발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신차 보증기간 남은 아주 깨끗한 신차급 퀄리티 가진 차량이었습니다. 아래쪽 하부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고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아주 깨끗한 신품에 가까운 타이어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당장 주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인데요. 패밀리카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바로 라이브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션 쪽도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현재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내부 쭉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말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이어서 엔진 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점 일 퍼센트로 인수하시자마자 엔진오일은 교체하실 것을 권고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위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브레이크 오일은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져 있는 것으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자리를 이동을 해서 좌측에 냉각수통 보겠습니다. 현재 냉각수 풀 게이지 정확하게 지켜지고 있고요. 앞쪽에 스티어링 휠 오일 쪽도 적정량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이 카니발 차량은 주행하시기 전에 엔진 오일만 한번 교체하시면 되는 것으로 확인되셨고요. 전반적으로 엔진룸 내부 말끔합니다. 네, 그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이만 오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 카니발 차량 내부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쭉 내려오시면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이 차량 후방 카메라는 물론 around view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으로 훨씬 더 주차 편리하게 해보실 수 있겠고요. 쭉 내려오시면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더 내려오셔서 보시면은 현재 보시면 상당히 버튼이 많은데요. 일단 이 차량은 이 열 시트 네 좌석 모두 저, 온열 시트와 통풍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고, 아래쪽에는 핸들 열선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핸들 쪽 보시면은 위쪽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핸들 쪽에 현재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왼쪽에 보시면은 후측방 경고 모드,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장치 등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고요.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편리한 옵션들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내부 컨디션 보실 텐데요. 현재 보시면은 요 조수석 쪽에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아, 옆쪽에 보시면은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walk-in 시트 동작도 아주 깨끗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직 이십 년형 차량으로 아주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이죠. 내부는 전체적으로 아주 신차급 퀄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핸들 쪽이 가장 깨끗합니다. 지금 손이 많이 닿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스크래치나 손 닿은 흔적 없이 말끔한 현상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제가 내려서 뒤쪽 좌석까지 모두 영상 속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네, 실내 둘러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쭉 둘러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닛 쪽 보시면 swirl mark나 stone chip 전체적으로 아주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약간의 흙먼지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셔서 그릴 쪽 보시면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이제 앞쪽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옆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현재 유리알처럼 아주 맑은 상태 그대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휠 쪽에 사이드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아주 반짝반짝 윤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에 사이드 미러 현재 보시면 여기 한 부분 긁혀서 리터치된 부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타 부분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앞좌석 도어 쪽 현재 돌틈이나 문콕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아래쪽 사이드 스텝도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현재 뒷좌석 보시면은 네, 현재 자동으로 문이 개폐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탑승이나 하차해 보실 수 있겠고요. 닫히는 동작도 보시면 전혀 문제없이 아주 스무스한 동작 보여주고 있습니다. 쭉 해서 뒤쪽 후방부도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현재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 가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편 보실 텐데요. 반대편 쪽 휠도 아주 깨끗하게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데 반짝반짝 윤광도 이쪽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도어와 앞좌석 도어 쪽 전체적으로 돌틈이나 문콕 현상 없이 아주 말끔하고요. 아래쪽 사이드 스텝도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기아의 더 뉴 카니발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신차급의 퀄리티를 가진 차량이었습니다. 현재 내외부 전체적으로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다양한 옵션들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패밀리카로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